할렐루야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네, 한 주 동안 잘 지냈다고요? 좋아요. 우리 이제 예배를 드릴 건데요. 그 전에 먼저 좌우에 있는 사람들 바라보면서, 없으면 선생님 바라보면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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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는 또 계속해서 좌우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사랑합니다 하고 한번 고백해 볼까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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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했어요. 좋아요. 우리 이제 예배 드릴 거예요. 우리 먼저 마음을 가다듬고 손 모으고 눈 감고, 자, 믿음, 소망, 사랑 다 눈 감았죠? 네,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으로 주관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만드신 손과 팔과 또 눈과 코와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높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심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이제 신나게 율동할 준비 됐나요? 네, 그럼 우리 한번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 볼게요. 구덕 유치부 친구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서 구덕 율동 준비 할렐루야. 고개 까딱까딱 몽글몽글 찬양해 볼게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몽글몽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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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계속해서 찬양할게요. 까딱까딱 몽글몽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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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다시 한 번 더 몽글몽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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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아멘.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둥실둥실 띄워서 보낼 수 있도록 하길 바래요. 아멘. 우리 계속해서 다음 곡 찬양할게요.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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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꼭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꼭꼭꼭꼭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아멘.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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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꼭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짠짜잔짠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뿌이. 아멘. 우리 모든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를 믿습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다음 곡 찬양할게요. 어두운 눈, 어두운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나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한 번 더. 어두운 눈, 어두운 눈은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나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우리 한 번 더 고백해 볼게요. 어두운 눈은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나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아멘. 우리 예수님을 따라가는 모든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예수님 찬양하는 곡 할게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날 깨끗게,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날 자유케 해. 주 안에 나 거할 때 나는 자유해. 나의 삶 아름다워 주님 안에. 아멘. 다시 한 번 더 고백해 볼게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날 깨끗게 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날 자유케 해. 주 안에 나 거할 때 나는 자유해. 나의 삶 아름다워 주 안에, 주 안에 나 거할 때 나는 자유해. 나의 삶 아름다워 주님 안에. 아멘. 자, 발 내려놓고 우리 예수님 보혈 의지하며 나아갈 때 참 자유를 얻는 모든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다 같이 자리에 앉을게요. 네, 다 앉았나요? 좋아요. 우리 이제 손 모으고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자, 눈 감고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찬양하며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주님 붙들고 나아갈 때 참 자유를 얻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 안에서 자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삶을 의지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조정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사랑으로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사도신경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 우리 친구들을 대표해서 진시연 어린이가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과 같이 예배를 못 드려서 속상합니다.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서 마스크도 안 쓰고 친구들 얼굴 보며 예배를 드리고 싶어요. 전도사님과 친구들과 모두 건강하게 해주시고 이겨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신나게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 거예요. 우리 말씀송 부르면서 말씀 속으로 함께 출발해 볼게요. 두 눈은 반짝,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한 번 더 힘차게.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나요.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 속으로 쑥쑥 자랄 수 있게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게요. 준비됐나요? 다 같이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고고고. 오늘의 말씀 제목입니다. 하나님만 자랑해요. 한 번 더. 하나님만 자랑해요. 하나님만 자랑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축복해요. 우리 함께 말씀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 에돔에 대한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데만에 더 이상 지혜가 없느냐? 분별 있는 사람들에게서 모략이 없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사라졌느냐? 예레미야 49장 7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 유치원에 지혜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이 지혜라는 친구들은 할 말이 진짜 많대요. 왜냐하면 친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은 게 너무 많거든요. 얘들아, 얘들아, 너희들 이 책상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줄 알아? 책상에는 뚝딱뚝딱 나무만 필요한 것이 아니야. 바로 이 작은 나사가 있어야 한다고. 너희들 몰랐지? 얘들아, 얘들아, 너희들 꽃이 어떻게 피는 줄 알아? 꽃은 이 작은 씨앗이 땅 속에 쏙 심겨지면 햇빛을 받고 비를 받고 바람을 맞으면서 쑥쑥쑥쑥 자라는 거야. 지혜는 말도 잘하고 지식도 엄청 많았어요. 다른 친구들이 우와, 지혜는 진짜 똑똑해. 지혜는 모르는 게 없는 것 같아. 친구들이 지혜를 너무너무 부러워했어요.
오늘 이 지혜처럼 똑똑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요, 바로 에돔이라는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었어요. 에돔 사람들은 똑똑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나라를 잘 세우고 잘 다스렸어요. 지혜 있는 에돔 사람들은 점점 교만해졌어요. 흥, 우리가 제일 똑똑하니까 어떤 나라도 우리를 이길 수 없어. 똑똑한 에돔 사람들은 똑똑한 지혜를 자랑하고 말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지혜 있는 에돔을 부러워했어요. 에돔에 있는 사람들은 진짜 똑똑하대. 에돔 사람들은 정말 지혜롭대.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이 지혜를 아름답게 사용하지 못하고 에돔은 하나님의 사람들, 남유다 사람들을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남유다 사람들, 우리보다 똑똑하지 못하잖아. 우리가 괴롭혀도 되겠는걸 하고 남유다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힘들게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습을 보고 슬퍼하셨어요. 이 모습을 보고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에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에돔, 너희들의 지혜도 곧 무너지게 될 것이다. 지혜 있다고 말하는 너희 그 에돔이 무너지는 날이 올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의 지혜자가 이제 어디 있는지 살펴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맞아요. 지난주에 이집트 사람들 기억하나요? 자신들이 힘이 세고 무기도 많다고 성도 튼튼하다고 자랑했던 이집트 사람들 와르르 무너진 거 기억하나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어요. 그것을 잊어버리면 교만하게 돼요. 오늘 이 에돔 사람들도 똑똑하고 지혜로웠지만 그 지혜가 어디서부터 온 것인지, 그 지혜는 누가 주신 것인지 잊어버리는 순간 교만해지고 말았어요. 친구들, 우리도 에돔 사람들처럼 교만해질 때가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가 가진 것, 내가 잘하는 것, 그것을 자랑하고 그것이 최고야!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바로 어떤 교만, 어떤 자랑인지 오늘 자랑의 탑을 한번 쌓아볼게요. 어떤 친구는요, 이것을 자랑한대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우리 집은요 진짜 진짜 멋져요. 우리 집 한번 보실래요? 우와, 이 친구 집 보니까요 진짜 진짜 예뻐요. 그리고 엄청 튼튼해 보이네요. 전도사님, 이런 집에 살면요 절대로 무너지지 않아요 라고 이야기한대요.
또 어떤 친구는요, 이것을 자랑한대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우리 엄마 아빠한테는요 돈이 진짜 많아요. 우와, 이 돈만 있으면 못하는 게 없어요. 이 돈만 있으면 영원히 행복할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한대요. 또 어떤 친구가 자랑하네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저는요, 저한테는 아주 힘이 세다고요. 누구도 나를 이기지 못해요. 나한테 덤벼봐, 덤벼봐. 이 친구는요, 힘이 진짜 센가 봐요. 그래서 어떤 친구도 이 친구는 못 이길 것 같아요. 또 있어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저는요 똑똑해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책도 엄청 많이 보고 있다고요. 친구들, 이 친구는요 보니까 모르는 게 없대요. 전도사님, 우리 엄마 그러는데 공부를 많이 하면 이 나라에서 척척 박사가 된대요. 우와, 진짜 대단한 친구들이 다 모였네요. 친구들, 그런데 우리 친구들 알고 있죠? 똑똑한 지혜를 주시는 분은 누구실까요? 맞아요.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에게 건강한 몸을 주시는 분은 누구신가요? 맞아요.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에게 필요한 물질을 주시는 분은 누구실까요? 큰 소리로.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우리에게 안전한 집을 주시고 우리가 쉴 수 있는 곳을 주시는 분은 누구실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우리 친구들 성경에는 이렇게 말해요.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을 모르는 거는 결코 지혜로운 게 아니에요. 에돔 사람들처럼 아무리 똑똑해도, 이집트 사람들처럼 아무리 힘이 세도, 그리고 아무리 가진 것, 누릴 수 있는 것이 많아도 하나님을 모르면 어리석고 미련한 것이에요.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후 하고 불어버리면 한숨에 다 무너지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이런 것들은 우리를 지켜주지 못해요. 이런 것들은 우리를 영원히 지켜주지 못해요. 이런 것들은 우리를 영원히 행복하게 하지 못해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맞지만 그것은 영원하지 않고 언젠가는 사라지기도 하고 우리를 더 힘들게 할 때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리는 무엇을 자랑해야 될까요?
맞아요. 바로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오직 하나님이세요. 하나님만 자랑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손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할까요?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친구들 마음에 손을 얹고 기도해 봅시다. 혹시 내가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믿고 의지했던 것이 있다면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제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런데 제가 하나님이 주신 것이 하나님보다 더 커 보이고 하나님보다 더 좋아 보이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려고 했던 순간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 주신 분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경외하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많은 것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늘 기억할래요. 교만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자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은 헌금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드릴 헌금 준비했나요? 그 헌금을 우리 친구들 손에 올리고 자리에서 일어나 볼게요. 모든 친구들이 헌금 어린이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드려요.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친구들, 이 시간 우리 함께 헌금기도 드릴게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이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 드린 손길마다 축복해 주세요. 이 헌금이 쓰이는 곳에도 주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정 가정마다 필요한 모든 것 아시는 줄 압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마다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부족함 없고 실수 없으신 손길로 늘 인도하시고 늘 보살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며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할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샬롬! 유치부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전도사님과 함께 10월 말씀 힘차게 암송해 볼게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29장 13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제는 한 번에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우리 힘차게 다 같이 암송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한 주도 하나님을 찾고 구하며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